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예, 예. 무려 열심히 녹화를 했는데 파일이 깨져가지고 재녹화를 하고 있는 럭키루시입니다. 예. 그래서 텐션이 좀 이상해도 여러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아니, 녹화를 했는데 루시가 뭔가 잘못 만졌나봐요. 뭔가 잘못 설정했는지 소리가 이상해졌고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화나가지고 지워버렸습니다. 네. 좋아, 다시 찍어. 다시 찍어야 돼. 망했어. <laughs> 자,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원하셨던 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잠깐 부캐릭터를 좀 다시, 뭐야 왜 이래. 됐어. 부캐릭터를 잠깐 접속을 시키고요. 자, 무엇이냐, 갑시다. 후, 일로 가. 일로 가면은 부캐릭이 들어왔고, 오케이, 부캐릭 넌 들어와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따라랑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푸나펌, 아 이건 저저번 시간이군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따라란 게임 컨셉의 객실입니다. 게임 컨셉에 여기 밑에 이제 물건 보관대도 있고, 여기 수면등 켜져 있고, 여기서 잠을 쿨쿨 잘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딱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뭘 할 거냐, 영화관이랑 헬스장 만들기로 했었는데 이번에 영화관 만들 거예요. 그래서 영화관을 지을 거냐? 아닙니다. 영화관 이미 다 만들었어요. <laughs> 영화관 이미 다 만들었어요. 근데 원래는 이 영화관에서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일단 여기 보시면 이게 영삭이에요. 영삭이고 이 뒤에도 원래 뭔가 하려고 했다가 그냥 안 했습니다. 여기 뒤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영화 마 이거 마리오, 슈퍼마리오 영화예요. 그래서 이렇게 꼭 볼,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관객들이 아 재밌어 하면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를 혼자 보면 심심하니까 영화를 같이 볼 친구를 부르겠습니다. 자, 영화 볼 같이 친구들, 같이 볼 친구들. 따르른, 여기 왜 구멍 뚫렸지? 뭐지 이거? 막어. 보시면은 여기 모자 쓴 루시, 모자 쓴 루시가 있고요. 스티브, 계단, 계단이입니다. 여러분, 계단이, 땅콩이, 크리퍼, 그리고 이 녀석 이름 뭐였더라? 이 녀석 피기였는데 무슨 피기였지 이거? 몰라. 클라운이다. 그치. 그리고 이 뒤에 부끄럽게 숨어있는 우리 가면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나도 자리 딱 잡아. 가면아 일로와. 하면서 가면이가 이렇게 옵니다. 에, 안녕 루시. 안녕. 그래서 가면이가 왔어요. 가면이랑 같이 영화를 보는 것이죠. 뚜루루루. 슈퍼마리오 영화예요, 여러분. 뚜루루루. <laughs> 이렇게 영화를 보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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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마리오 영화 너무 졸려. 어, 잠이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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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열렸지? 왜 열려있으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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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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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지? 어, 여긴 어디지? 어, 어, 아저씨 누구세요? 어, 럭키루시, 뒤에 커다란 철제문이 보이느냐? 어, 이게 문인가요? 그래, 그 안에 들어가서 땅콩이 목욕을, 목욕을 시켜줘라. 어, 땅콩이 목욕을 시키라고요? 이 뒤로 가서. 근데 이렇게 닫혀 있어요. 손으로 누르면 부셔진다. 어, 그렇군요. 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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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땅콩아, 너 그거 옷을 왜 입고 있니? 슉, 슉, 슉. 됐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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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무슨, 너무 무서워요. 어, 루시, 너에게 한 가지, 한 가지 비밀을 알려주도록 하지. 어떤 비밀이죠? 땅콩이와 있을 때는 절대로 눈을 깜빡해서는 안 된다. 눈을 깜빡하면은 바로 넌 잡아먹혀버릴 것이야. 어, 네. 어, 좋아. 어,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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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뚫려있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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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여러분, 눈이 너무 아픕니다. 아, 아, 클라우니 괜찮니? 아, 나도 눈이 너무 아파. 어때, 가면아, 너 괜찮아? 아, 나도 눈이 너무 아파. 어, 나도 눈이 너무 아픈데, 어, 눈이 너무 아픈데, 으악, 깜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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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이 바로 앞에 왔어. 어, 우리 빨리 땅콩이에, 어, 땅콩이 목욕을 시켜줘야 돼. 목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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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땅콩 안녕? 정말 귀엽게 생겼구나. <laughs> 어, 어, 잠깐. 어, 어. 또, 또 눈이, 어, 또 눈이, 어, 깜빡. 어, 아, 뭐야, 별일 없잖아. 어? 왜 땅콩이가 아래를 보고 있지? 어, 안 돼! 클라우니! <laughs> 안 돼, 클라우니, 뭐 하는 거야? 땅콩아, 뭐 하는 거야? 어, 어, 아저씨, 아저씨, 어떡해요? 아저씨, 어떡해요? 땅콩이가 클라우니를. <laughs> 어, 걱정하지 마라, 루시. 절대로 눈을 깜빡이지 않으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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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깜빡이지 않으면 되는데, 눈이, 눈이 또 너무 아파. 야, 가면아, 빨리 저쪽을 봐야 돼. 나 혼자 보고 있잖아. 어, 싫어. 나 너무 무서워서 땅콩이 못 보겠어. 아니, 나 혼자 보고 있다고 지금. 어, 어, 깜빡. 뚜루루, 어, 어, 네, 가면아, 어, 어, 어떡하면 좋지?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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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보면서 딱 도망가가지고, 여기서, 아, 아저씨!
아저씨 계속 아래 보고 있죠? 어, 그럼 내가 계속 이 위에서 보고 있어. 걱정하지 말고 땅콩이를, 땅콩이 목욕을 시켜주도록 해. 어, 아직 있나? 어, 아직 있어. 아저씨가 보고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아저씨 눈 깜빡하시면 안 돼요? 어, 알겠어. 어, 일단, 일단 내가 먼저 눈 한번 깜빡해야겠어. 어, 눈, 눈, 어, 깜빡. 두루루. 와, 아저씨, 안 돼, 아저씨. 어, 땅콩이, 어, 어떻게 하면 좋지? 어, 어, 이렇게 와서, 어, 어, 이렇게 와서, 땅, 가면이, 클라운이, 그리고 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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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이 어디 갔지? 어, 땅콩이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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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 분명히 나는 슈퍼마리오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가면이와 함께 슈퍼마리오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왜 땅콩이, 아저씨, 어떻게 아저씨, 아저씨도, 어, 클라우니도 가면이도 모두 모두 이거밖에 남지 않았어. <laughs> 어, 어떡하면 좋지? 일로 갈까? 아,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에, 여기 아까 분명히 길이 있었죠, 여러분? 자, 이렇게 가서 여기를 부시는 겁니다. 자, 여기를 부셔. 어, 어, 땅콩아, 어, 어, 나도, 어. <laughs> 땅콩이 어떻게 밖에 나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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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밖에 나간 거지 도대체? 어, 일단 이 뒤로 가자. 어, 여기 없지. 어, 아, 잠깐만. 아, 나 또 눈이, 눈이 너무 아파. 아, 눈이 너무 아파. 눈이, 눈이 너무 아파. 여기 닫아버려. 여기 닫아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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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전하구만. 하늘이 뚫려있긴 하지만, 어, 하늘이 뚫려있긴 하지만 여러분 굉장히 안전해요. 그렇죠? 여기서는, 어, 여기서는 눈을 한번 깜빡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쵸? 아, 아, 여기는 하늘이 비록 뚫려있긴 하지만 굉장히 안전해. 후, 후, 후. 좋아, 일단 이거는 버리고. 에, 에, 눈 아파. 깜빡. 뚱. 루시도 머리로 변해버렸다. 땅콩이한테 잡아먹혀버렸다. 뚱. <laughs> 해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laughs> 상황, 간단 상황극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영화관 바로 여러분들의 어 이제 스킨 바꿔. 부캐릭 빨리 스킨 바꿔. 딴 걸로 바꿔. 땅콩이 벗어. 뿅. 좋아. 부캐릭 여기 잠깐 주차해 놓겠습니다. 부캐릭 여기 잠깐 이거 보고 있어. 오늘 만든 이곳이 바로 그겁니다. 땅콩이 격리해 놓는 그 구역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이 위에 원래 컴퓨터도 하고 이 뒤로 막 연구실도 하고 이런 거 하려다가 그건 그냥 안 했어요. 상황극 할 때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어쨌든 상황극 할 때는 D계급으로 하는 게 가장 재밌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 그래서 여기도 원래 문을 자동문 설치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 울고 있는 콧물 판다, 여기 맨날 루시도 코 먹는 소리 내잖아요. 그래서 이 콧물 판다 요거 건물에 그냥 이어놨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여기는 또 뚫어질 거예요. 왜냐면 여기 이제 헬스장 가는 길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대박이죠? 여기에 써놓자. 뭐라고 쓸까요, 여러분? 표지판에서 요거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제공받아서 만든 겁니다. 엘씨피 공일일 이고요. 어, 잠들면 뭐라고 할까? 자, 잠들면 아니다. 영화 속으로, 이런 식으로 하자. 영화 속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소설 이름처럼 영화 속으로. 영화관에 딱 들어오면은 유클리드로 할게요. 안 잠들면 괜찮음 이렇게 써놓으면 되잖아. <laughs> 안 잠들고 영화를 끝까지 보면은 괜찮은 거예요. 유클리드 등급입니다. 엘씨피 공일일. 잠들면 끝장이야. <laughs> 이 그래서 엘씨피 공일일 요거는 잠들면은 그냥 바로 끌려가가지고 랜덤으로 끌려가요. 여기로도 끌려오고, 그리고 또 뭐였지? 여기 서커스, 노잼 서커스. 여기 노잼 서커스도 있고. 아, 생각해보면은 진짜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 여기도. 그쵸? 시즌포도 굉장히 많이 만들었습니다. 진짜 열심히 만들었던 건 여기였는데, 무한 계단. 우리 계단이 나오는데, 일로 가서, 일로 딱 들어가면은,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딱 보세요. 샥 들어가면은, 뿅 들어오면은 이렇게 계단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무한 계단 너무 무서워 하면서 이렇게 무한 계단 딱 가가지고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다가 어, 뭔가 느낌이 안 좋아. 뒤를 샥 보면은 아무것도 없고, 샥 보면 아무것도 없고, 이게 또 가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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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 하다가 어, 어, 샥 보면은 아무것도 없고, 그쵸? 아, 너무 무서워. 이렇게 해서 또 가다가 뒤를 샥 보면 이 계단이 이, 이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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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지대, 어, 어, 계, 계, 계단이, 계단이 가 따라왔잖아. 세상에, 어, 더 내려가야 되나? 더 내려가야 돼? 좋아, 이럴 때는 더 내려가는 방법밖에 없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어, 에, 아래도 있어. 개. 루시 일어나. 루시, 루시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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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아, 너 살아있었구나. 그럼 살아있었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영화 보다 말고 왜 잠들고 있어? 어, 어, 어. 아까 설명하던 거, 엘씨피 설명하던 그 장면까지 전부 다 꿈이었어.
이거는 써있네. 근데 아까 엘씨피, 엘씨피 공일이 이거 설명하던 그 부분까지 여러분 꿈이었던 것입니다. <laughs> 이제 꿈에서 진짜로 일어났어. 야, 진짜로 깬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제 진짜로 깬 거예요. 이제 꿈속 아니에요. 이제 꿈속 아니에요. 알았죠? 보세요. 자, 안녕. 안녕. 내가 이렇게 건드려도 아무것도 못하지? 건드려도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 <laughs> 건드려도 아무것도 못한대요. <laughs> 뚜루룽.
꿀.
<laughs> 그렇다. 아직까지도 꿈이었던 것이다. 또로롱 또로롱. <laughs> 굉장히 무섭죠, 여러분. 와, 대박이다. 오랜만에 제보를 받아서 한번 만들어봤는데 제가 각색해서 새롭게 만들어본 엘씨피입니다. 이번엔 진짜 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 유클리드라고 써놨는데 한번 잠들면 영원히 끝장난다는 점으로 해가지고 그냥 케테르로 하자. 깨테르. 좋아. 한번 잠들면은 영원히 일어날 수 없는 무시무시한 무시무시한 뭐라고 해야 돼? 영화관 엘씨피 무시무시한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친구들도 전부 다 이 마리오, 슈퍼마리오 영화를 보다가 잠들어서 이렇게 전부 다 지금 엘씨피의 환영에 빠져있는 상태인 겁니다. 환영에 빠져있으면은 이렇게 영원히 이것만 보게 돼요. <laughs> 좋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죠? 안녕? 안녕, 뭐하고 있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잉! 오늘 아까 아 아까 녹화한 게 아 이상하게 외기어가 에용에용 막 이래가지고 컴퓨터가 좀 설정이 이상하게 돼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갖고 그거를 다시 한번 고쳤습니다. 마이크 설정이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걸 고치고 지금 재녹화를 했는데 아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죠, 여러분? 오랜만에 간만에 엘씨피 한번 나왔는데 네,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판다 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여기 얼음 호텔 얼음 호텔 건축 프로젝트에서 영화관, 다시 영화관 가자. 영화관 엘씨피 공일일 뾰룡 엘씨피 공일일 영화 속으로 따란 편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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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